자, 반갑습니다. 7월 19일 현재 시간 오후 12시 24분입니다. 자, 히포크랏 한번 또 살펴볼 텐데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오늘 4.65% 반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상승이 추가적으로 나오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자, 요 선까지는 이제 올라올 수 있어요. 83원 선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올라오지 못하고 다시 한번 조정을 받는다라고 했을 때는 자, 이제는 요 구간을 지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자, 그래서 64원 이하 쪽으로 여러분들이 매수를 한다면 큰 손실 없이 여러분들이 앞으로 끌고 가실 수 있는 가격이 될 것이다. 이렇게 이제 의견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뭐 히포크랏 같은 경우에는 뭐 리서치 허브와 공동 연구의 발표도 있었고요. 이제 또 이 쿠디스와의 파트너십 체결, 이거를 통해서 이제 건강 쪽 관련 웨어러블 기기 개발 업체와 함께 건강 데이터 활용 생태계 구축을 위한 전략적 파트너십을 체결을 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쿠디스라고 하는 기업은 세계 최초로 AI 기반의 스마트 링을 개발한 업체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지금 최근에 또 삼성 갤럭시 링이 이제 또 대박 조짐이 보이고 있죠. 앞으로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는 히포크랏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그동안에 이제 이 코인 종목들 대부분 보시면 올해 들어와서 하락 추세가 지속적으로 이제 이어졌었습니다. 더 길게 본다라고 했을 때는 자, 이제는 바닥을 잘 지지해주고 다시 한번 이제 하락 추세를 끝내고 추세를 이제 돌리는 이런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대부분의 종목들이 이런 차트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이 매수 공략을 해야 되는 지점은 63원 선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요 선 아래쪽으로 매수를 하시면 여러분들 크게 손실 없이 앞으로 수익 구간에서 끌고 갈 수 있는 아주 좋은 매수 가격이다. 네, 요렇게 의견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앞으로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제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비트코인에 대한 전망은 사실 근데 이미 밝았습니다. 트럼프가 다시 대통령이 되든 바이든이 재선을 하든 비트코인의 전망은 밝았어요. 자, 왜 그러느냐? 일단 첫 번째로는 금리 인하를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금리 인하 전망을 한번 좀 잠깐 확인을 해 드리도록 할 텐데, 일단 이번 7월은 동결이고요. 이제 9월 첫 인하로 굉장히 지금 기대감이 높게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0.25% 인하. 그리고 이제 11월로 넘어가서 추가적인 0.25% 인하 역시 56.4%고요. 이제 12월 마지막으로 또 넘어간다 하더라도 추가 0.25% 인하 52.3%. 물론 동결 역시도 높습니다만 추가적인 인하 역시도 높게 전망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2회에서 최대 3회까지 금리 인하 전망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대부분의 또 주요 투자사들 역시도요. 자, 올해 보시면은 자, 대부분 이제 50bps를 전망하고 있어요. 요게 이제 2회 인하거든요. 그래서 50bps, 50bps. 그리고 이제 중간중간 75bps가 보이는데, 모건 스탠리의 경우에는 최대 3회까지도 가능하다, 이렇게 전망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이제 투자사들은 50, 그러니까 이제 2회 인하로 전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금리 인하가 조금씩 조금씩 시행이 되면서 이제 안전자산 선호도에서 이제 위험자산 선호도로 이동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증시, 주식 쪽과 코인 쪽 다시 한번 이제 불장이 다가올 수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이런 기대감에 의해서 사실 기존의 이 비트코인 전망은 앞으로 밝을 것이다 라는 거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주요 경기 지표들인데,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실업률이 지금 지속적으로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잠깐 내용을 좀 보여드리면, 자, 제가 어디다 올려놨는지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자, 일단은 뭐 자료는 여기저기 제가 저장을 해놓으니까, 일단 실업률이 지금 4.1%까지 올라왔습니다. 이 6월이거든요. 지난 6월 실업률이 4.1%. 이제 4.2% 이상 넘어가게 되면은 결국에 이제 금리 인하를 실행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고, 지금 물가 지수 역시도 점점 둔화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금리 인하가 더 늦으면 사실 이제 경기 침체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으로 갈 수밖에 없으니까 결국에는 금리 인하를 하게 될 것이며, 그러면은 위험 자산 선호도가 상대적으로 이제 올라가게 되면서 코인 시장 역시도 다시 한번 불장이 다가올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미국의 대선인데 트럼프 피격 사건으로 인해서 완전히 그냥 트럼프에게 날개가 그냥 달려버리는 요런 이제 효과를 결국에는 보여줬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트럼프가 다시 당선이 되게 되면은 사실 이제 이 가상화폐 쪽 시장 다시 불장이 온다라는 거죠. 이런 여러 가지 전망들이 지금 굉장히 좋고, 미국의 실리콘밸리 거물들도 집권 가능성이 커진 지금 트럼프 쪽으로 줄줄이 기부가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앞으로 코인 시장은 굉장히 좋아질 거니까, 자, 일단 첫 번째로 뭘 사야 될지 도대체 모르겠다, 얼마에 매수하고 얼마에 매도할지 도대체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채널 구독해 주신 다음에 코인이라고 문자 한 번씩, 여기 좌측에 보시면 번호가 하나 보이는데요. 이렇게 문자 한 번씩 남겨 놓으시면 상승할 종목 매수가 매도가 정확하게 잡아드리도록 할 테니까, 내가 꾸준하게 빠르게 수익을 쌓아 나가겠다라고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채널 구독과 함께 코인 문자 한 번씩 요 좌측에 번호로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실시간으로 또 카카오톡으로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으니까 요 초대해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초대 바로 해드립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사실 코인으로는 큰 한 방을 여러분들이 아마 많이들 원하실 겁니다. 자, 상반기에 4배의 수익을 만들어 드렸던 요 제로엑스 한번 또 보여드릴 수가 있는데, 자, 2월 28일에 이렇게 550원 이하 쪽으로 매수를 잡아 드렸고요. 3월 14일에 이렇게 2,000원 이상으로 매도 이렇게 잡아 드렸거든요. 자, 요런 종목들 또 진입 원하시는 분들은 코인 떡상 이렇게 문자 한 번씩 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잠깐 요거 보여드리면은요. 자, 제로엑스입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제가 며칠날 잡아드렸죠? 2월 28일날 요렇게 잡아드렸죠? 자, 2월 28일 한번 보게 되면은 이제 요 날이거든요. 2월 28일 이제 요 날이기 때문에 550원 이하 쪽으로 이제 매수를 하셔라, 이렇게 이제 잡아드렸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매수가 됐죠. 그죠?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550원 이하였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이제 요 선이거든요. 자, 요렇게니까 550원 이하 요렇게 이제 잡아드렸었고, 자, 조금 더 키워서 봐드릴게요. 자, 550원 이하. 그죠? 그래서 요렇게 이제 잡아드렸고, 3월 14일 이제 요날에 매도를 또 잡아드렸습니다. 요날 3월 14일 날 요날 이제 잡아드렸기 때문에 요날이 이제 3월 14일이에요. 여러분들 보이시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2,000원 이상 매도 위쪽으로 이제 올라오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 이후로 이제 쭉 하락했죠. 그래서 정확하게 이렇게 좀 잡아드리면서 4배의 수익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자, 이런 종목들 희망하신다라고 하면은 코인 떡상 이렇게 문자 한 번씩 남겨주시면 또 이렇게 또 시원하게 갈 수 있는 종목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24년 이제 하반기 정말 이 코인 폭등장 올 거예요, 여러분들. 네, 수익 시원하게 또 만들 수 있는, 자, 요 종목에 대해서도 지금 준비해 놨으니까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자, 010-5938-3031 번호로 폭등 코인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시원하게 갈 수 있는 하반기 시원한 대시세 종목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주저하지 마시고 폭등 코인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